안녕하세요, 스콘즈 박현입니다. 오늘은요, 좀 생소한 곳에 왔는데요. 시승을 하려는데 이 건물 사이에 막 주차도 잘 안 되는데 와 있잖아요. 바로 건축가 사무실에 왔습니다. 이 르노의 큐엠식스, 그냥 에스유브이 같죠? 에스유브이 아니고 바로 화물차인데요. 이 화물차가 저의 건축가 선후배들에게 소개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왜냐고요? 모형과 패널을 싣기에 딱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현업에서 건축가로 일하고 계신 우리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이 차를 같이 시승을 하시면서 어떤지 한번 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만나보실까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반겨주시는데 기다리고 있었던 것처럼. 스무 명 되는 학생분들과 함께 이제 다 같이 그 스위스 건축물들을 살펴보는 그런 여행을 할 건데요.
음.
그래서 저랑 같이 이제 스위스 건축 캠프를 이끄실 네, 남지원 건축가님, 교수님, 뭐라고 하죠?
음. 뭐 그런 사람입니다.
네, 저희 차도 워낙 좋아하셔가지고 로버미니랑 다마스랑 또 경계가 딱 있는 비엠더블유 미니와 <laughs>
음. 어, 비엠더블유 노란색 일 세대와 그리고 그 벤츠도 있습니다.
네. 오.
벤츠 E클래스 음.
오.
더블유 이일삼.
아.
<laughs>
<laughs> 오늘은 큐엠식스 퀘스트를 제가 교수님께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음.
그리고 사실 건축하면서 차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이제 보통은 그 수동차까지 가지고 계신다던가 차를 막 네 대씩 가지고 계신다던가 이런 분 잘 없거든요.
많지.
아니, 오늘 타볼 차는 큐엠식스 퀘스트인데요.
음.
그 큐엠식스님이 알고 계시죠?
네.
아니, 르노에서 나오는 큐엠식스 에스유브이인데 엘피지예요.
음.
네, 이미 뭐 사실은 제가 미리 이제 전화로 섭외를 했을 때 알고 계시더라고요.
음.
아, 저는 이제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모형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근데 보시면 되게 얘네들끼리 막 부딪혀서 충격이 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차에서 옮기거나 할 때 저희가 이거 그냥 여기 안에 전시하려고 만드는 게 아니라 보통 이제 발표하거나 피피, 이제 뭐 피티하거나 이럴 때 하잖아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다마스가 있는 거지.
그쵸.
음.
그래서 다마스가 있으신데 그것도 수동으로요. <laughs> 네, 다마스가 있으신데 제가 생각할 때는 다마스보다 이 큐엠식스 퀘스트가 되게 괜찮을 것 같은 거예요.
예.
그래서 아마 내려가서 보시면 알겠지만 트렁크 공간 되게 넓고 높지는 않아요.
음. 음.
넓어요. 그리고 이게 승차감이 괜찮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트럭 같은 건 이렇게 털털털털 특히 뭐 말씀드린 판스프링이면 충격이 그대로 전달이 되거나 모형 재료가 그렇게 무겁지 않을 때는 이 부피에 비해서 무게가 별로 안 나가요.
음. 네. 그렇죠.
근데 무게가 안 나가면 판스프링을 눌러주는 게 없기 때문에 더 튕기거든요.
튕기지.
그러면 그렇죠.
모형 잘 부서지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큐엠식스 퀘스트가 괜찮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사람도, 다마스는 이제 사람도 못하고, 이, 그러니까 한 명밖에는 더 못하는.
어? 아, 아 퀘스트도 똑같아요. 화물차.
아하.
어, 이건 모르셨구나. 저희 퀘스트도 두 명밖에 못합니다. 그래서 아, 그건 좀 아쉽네요.
아, 많이 아쉽네.
아, 어?
<laughs> 어, 포터 그게 딱 조합이네.
포터 사 인승? <laughs> 예. 그래서 일단은 이제 모형 같은 거 옮기기에 괜찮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소개해드리려고 일단은 찾아왔습니다.
음. 어. 네. 일단 타보고 뭐 제가 아는 느낌 바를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네. 어, 네, 네. 그러면 궁금하실 테니까 네, 보러 가실까요?
네. 네, 보러 가시죠.
네네.
요겁니다. 어, 그냥 에스유브이 같죠?
아, 그냥 에스유브이네.
보셨던 거죠?
음.
네. 트렁크 한번 열어보세요. 딱 보시기에 넓을걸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자. 어, 좋다. 넓다, 생각보다.
네, 그죠? 이게 깊이가 깊어가지고.
어. 모형 싣기 좋네.
그죠? 그래서 어? 뭐 말 나온 김에 모형을 한번 실어볼까요?
음.
아니, 마치 생각해보니까 이동도 안 할 건데 이거 이렇게 실어보면 뭔가 촬영을 위해서 에너지 낭비시킨 느낌인데?
<laughs>
어, 감사합니다. 작업하시다 말고 나오시는 분들.
한참 들어가겠는데?
그죠? 이거 그리고
뭐 한 네 개 더 들어가겠다.
아, 이거 좀 밀어봐도 되나요?
음.
아,
세워, 세워서 하면 더,
어, 그러게요. 더 들어가겠다. 더 큰 것도 되고.
어.
아, 아니 그리고 일단 이거 이 정도면 패널 들어가도 원래 패널이 좀 얇아서 이렇게 화물차에 실으면 약간 날리는데 어, 패널 싣기도 되게 좋겠네요.
이렇게 되네. 아, 맞아요. 그렇죠. 그렇지. 음.
어. 자, 그럼 일단 중요한 건 승차감이잖아요.
승차감.
얘가 이제 이 안에서 막 흔들리면 소용이 없으니까 한번 이제 직접 운전을 해보시죠.
<laughs> 아, 좋습니다.
어때요? 알겠습니다. 이거 싣고 운전하시게요?
싣고 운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테스트? 아.
예. 아니, 차가, 아이고.
네. 어휴, 수동 아니고요. <laughs> 우리 교수님 자꾸 수동하시다 보니까 얘도 수동인 줄 알고 오토입니다.
음, 아, 차가 엄청 부드럽다.
그죠?
음.
이게 주행도 되게 부드럽고 승차감도 지금 이 골목길이잖아요.
네.
근데 괜찮지 않나요?
아까 그 밖에서 시동 걸 때 들어봤는데 이 에어컨은 최 max로 켰는데도 되게 조용하더라고, 생각보다.
아, 엔진이?
음.
아, 그쵸.
그게 이제 뒷좌석에 문은 열리는데 아쉬운 점이 그 창문도 내릴 수 있으면, 왜냐면 이제 짐 옮길 때 조금 너무 뜨거워지거든.
아,
왜냐 에어컨이 화물이니까 뒤에는 안 간단 말이에요.
아,
에, 뒤에는 에어컨이 없겠지 당연히.
음.
그러면 창문이라도 열 수 있으면 뭔가 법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싶은데, 아니면 요거라도 열고 닫게 해주면은 이제 여기 찬바람이 좀 뒤로 가니까 좋은데.
아, 어, 맞아요. 법으로 안 돼요. 그러게요. 근데 혹시 불편하세요?
아, 차 굉장히 잘 나가네.
아, 아이, 이거는 지금 속도가 낮으니까 얘가 낮은 속도에서는 적당히 나가는데 이제 속도가 붙을수록 힘이 <laughs> 부족하구나.
<laughs>
이건 사실 느껴지실 거예요.
음.
시트 포지션이나 뭐 아니면 머리 공간이나 뭐 기타 등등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런 것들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조금 더 넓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뒤로, 뒤로 좀 더.
아. 아, 그죠. 약간 그건 있어요.
음, 자, 약간 누울 수 있게.
예, 예, 그게 좀 이게 등받이가 꼿꼿이 서더라고요.
그 화물 트럭 같은 경우는 이제 뒤 짐을 싣는 공간을 많이 하기 위해서 좀 이 앞에 자, 좌석 시트를 앞으로 바짝 당기는데, 야, 에스유브이니까 조금 바꾸면 어떤가 싶어요. 지금 운전하는 데는 아무 상관없어요.
아.
오히려 더 좋을 것 같은데 쉴 때
근데 이게 저도 그게 안 좋더라고. 예, 이렇게 조수석에서 이렇게 좀 누울 수가 없어. 그래서 이걸 앞으로 좀 빼도 이 정도가 한계더라고요. 이게 최대한 앞으로 안 빼면 뒤로 안 넘어가고.
확실히 그 에스유브이니까 승차감이 다르긴 다르네. 일반 화물하고 다르네.
이게 지금 네, 이런 도로 다닐 때 느낌이 훨씬 좀 편안하죠.
음.
이게 마치 그 화물차 중에 wing body가 있는데, 예, 우리가 근데 일반인이 그런 차를 탈 수는 없거든요.
아, 에어서스 같은 거 들어간, 네.
그런.
그쵸.
근데 아무래도 이게 에스유브이니까 화물을 실어도 충분히 저 안에 있는 내용물도 보호하고 그렇게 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트럭인데 승차감이 좋은 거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에어서스 정도 들어가서 무진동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음.
그 트럭 중에.
네.
근데 이제 그런 거는 일반인이 뭐 하나 갖고 있기도 힘들고 또 빌리려면 또 하루 또 돈도 많이 들어가는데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라는.
네, 충분히 그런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룸미러는 안 불편하세요?
아, 요거 차가 있냐 없냐만 보기 때문에 뭐 이게 좀 너무 와이드해서 조금 약간 이 화면이 찌그러져 보이긴 하거든요. 사실 딱 정이 아니고 약간 넓게 나오는데 그거 빼고는 뭐 차가 있냐 없냐를 보기에는 충분히,
아, 아. 원래 쓰는 용도로는 충분하다.
예.
음.
옆에 차가 지금 소나타인가, 아, 기아, 기아네? 케이 파이브인가 보네. 스포츠카처럼 나와버리네.
여기 넙대대하게.
<laughs> 후,
가속 안 되죠.
안 되네 이거. 알피엠 올라가고 안, 안 가네.
지금 쑥 하셨는데 생각 웅 하는데 속도 변화는 없어.
으, <laughs> 이렇게 됐네. 신기하네. 자, 재밌네. <laughs> 그냥 스무스하게 밟, 밟으나 웅 밟으나 똑같네.
네.
<laughs> 차가 이런, 이런 맛이 있네.
아까 아까 왜 출발할 때는 뭐 힘없는 거 모르겠는데 이러셨잖아요.
네.
시작할 때. 근데 이제 그럴 때는 사실 당연히 저속에서는 이 차도 바로 조금씩 속도를 붙는데, 그쵸?
네. 아,
근데 이제 육십이 넘어가니까 얘가 <laughs> 속도가 안 붙는 것 같아요.
안 보니, 안 보니까 내가 밟은 거지.
그러니까 아까 시속 칠십일 정도일 때 이제 우웅 밟으셨는데 속도가 안 붙었잖아요. 이제 요게 한 육십 넘어가면 이제 그때부터는 가속이 잘 안 되더라고요.
예.
근데 어쨌든 저속 구간에서 이렇게 갔다 섰다 갔다 섰다를 좀 잘하시거든요.
음. 아, 그렇지.
그거는 성격이 급하시다는 얘기지. 그래서 교수님 아니고 성격이 안 급하시고 좀 여유롭게 달리시는 분들은 사실 이거를 일상주행으로 쓰셔도 승차감이나 뭐 아니면 외관 면에서는 사실 불편함이 없죠.
음. 예, 맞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화물차처럼 주차를 하실 때도 이게 주차 다마스는 워낙 조그마니까 괜찮은데 이제 트럭 정도만 되거나 화물 조금만 넓어도 사실 렉스턴 스포츠만 해도 주차 되게 신경 쓰이거든요.
음. 네.
근데 얘는 주차 괜찮고 그런 게 있어요.
네.
근데 확실히 주행할 때 보면은 엔진 소리나 다 되게 조용하고 부드럽죠.
네.
그리고 저희 지금 달리면 이렇게 달리면서 말할 때, 아, 그죠.
지금 타이어 소리밖에 안 나는 거죠.
근데 이제 목소리가 크게 높아지지 않고 약간 평소 말하듯이 말을 해도, 근데 원래 원래 근데 희한하게 큐엠식스가 정숙성이 괜찮아요.
음, 맞습니다.
희한하게라고 표현하니까 그러네.
아,
어, 의외로 큐엠식스가 되게 조용한 차 중에 하나거든요.
음, 아,
근데 이제 엘피지니까 좀 더 조용하고 거기에다가 지금 예, 그런 것 같아요.
맞아.
저도 새삼 지금 얘기하다 보니까 딱히 목소리가 높아지진 않은 것 같아서.
아, 지금도 제가 이 모르겠다. 이 비교는 아닌데 차를 타보니까 뭐 느낌이 렉서스 에스유브이 같아요. 그 느낌이.
오.
그러니까 뭔가 차체 흔들림이나 이런 것들이 좀 그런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근데 진짜 저도 저번에 그냥 이 퀘스트가 아니라 그냥 엘피지 시승을 했는데 승차감 진짜 좋았거든요.
음. 어.
차 움직임 좋고. 근데 원래 르노가 하체를 잘 만들어요. 그 저는 이 하체 좋아하거든요.
아.
르노 하체.
음.
조향성도 좋고. 근데 그거를 이건 이제 그래도 뭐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걸로 알고 있지만 근데 아무튼 괜찮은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근데 일단 지금까지의 문제는 힘이 너무 없다.
힘이 조금 딸린다는 거.
음.
차 타다가 날 더울 때 뒤에서 자고 싶을 때 에어컨 저기 한 줄기라도 넣어줬으면 좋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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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뒤에 잘 수가 없구나.
창문을 내리지 않, 않을 거면 에어컨 바람 한, 하나라도.
이게 트렁크만 열어서는 사실 이게 바람이 길이 없잖아요. 약간 차박을 컨셉으로 한 것 치고는 생각해보니까 법규 때문에 또 그런 게 안 맞네.
그렇죠. 그런 게 있죠. 그러니까 그거를 법규를 무시하라는 건 아니지만 뭔가 다른 방식의 르노만 할 수 있는 뭐 어떤 어 그거를
그리고 송풍구는 설치했으면 좋았을 텐데 송풍구가 없나? 확인해봐야겠다.
선풍기라도.
아.
<laughs>
야, 아무튼 송풍이라도 됐으면 좋겠다. 에어컨까지는 안 바라니까.
음. 그 정도만 되면 너무 괜찮네. 의외로 디젤 차의 그 토크를 포기하니까 마음이 좀 편하네, 난.
그러니까 이게 편하게 타면 괜찮아요. 천천히 여유롭게.
그냥 어 이렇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조용히 빨리 가봐야 오 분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laughs> 타야 되는 차구나.
아. 편안한 마음으로 이렇게 여유롭게 탈 수 있습니다.
쇼트트랙 하듯이 계속 따라잡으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어허.
<laughs> 급한 화물 이동은 하면 안 된다는.
화물은 급하게 배달하는 게 아니에요. 천천히.
또 지금 사실 보통 이렇게 다니거나 이러면 이제 뭐 저도 약간 몸이 많이 흔들리고 뒤에 있는 뭐 짐 같은 거 걱정이 되는데 그런 면에서 사실 이 차는 그런 걱정이 잘 안 되죠.
아, 지금 전혀 없지.
네.
진짜 일본 차 타는 것 같아, 느낌이.
아.
뭔가 짱짱하다고나 할까? 부드럽고 짱짱한 그런 느낌?
어, 맞아요.
음, 그런 게 좀 있네. 아, 내가 볼 때 이거는 굉장히 스마트한 차야. 이거는 일부러 이렇게 만들었어.
와.
이렇게 확 가면 뒤에 이제 물건들이 쏟아지지 않기 위해서.
음. 서서히 가속할 수 있게 급가속을 해도 차가 알아서 아니야 이러면서 천천히.
어. 아니 근데 이게 새 차라서 그런가?
아, 이 차.
왜 이렇게 브레이크가 잘 잡혀?
화물차니까.
응?
화물차니까 브레이크는 잘 잡혀야죠.
아.
중요하죠. 화물차 브레이크 굉장히 중요해요.
아, 그런 거, 그래서 잘 잡히는구나.
요즘 차들 보면은 막 이건 뭐야 저건 뭐야 눌러볼 게 많은데 이 차는 딱 그냥 공조장치 버튼이랑 내비도 되게 옛날 내비.
음. 음.
그렇습니다. 아, 요즘 나오는 큐엠식스는 여기 티맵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얘만 이렇더라고요.
아. 익스트림 들어가 있네. 나 근데 이 차 사면 여기 유리 있잖아요.
네. 네.
열고 닫는 걸로 이렇게, 이렇게, 이게, 예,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바꾸실 것 같다고요?
그걸로 개조할 것 같아. 그 개조할 수 있거든.
아, 예, 예, 할 수 있죠.
근데 그 정도는 이제 미국에 있는 픽업 트럭들은 여기 미닫이 창처럼 넣어놓은 것도 많거든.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도 있죠.
어.
캠핑카도 그런 거 많고.
예. 이제 그거는 하나 좀 다음 업그레이드 할 때는 한번 신경 쓰면 훨씬 차가 잘 팔릴 거다.
아.
아유, 그래서 뭐 어떠셨나요? 총 타보니까?
차 보니까 차 뭐 개선할 부분이 몇몇 보이지만, 하지만 화물용으로 쓰고, 그리고 화물용을 내가 쓸 때 집에서 뭐랄까 우리가 일상생활에 뭐 친구 결혼식 갈 수도 있고 이런데 화물차 타고 가면 다마스 타고 갈 수는 없거든.
또 그렇지.
근데 그럴 때도 충분히 이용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아, 결혼식 생각을 못했네. 그래, 그런 데 가고 하길 때도 그러네요.
그치, 그런 행사나 아니면 혹은 주말에 동호회나 그럴 때 우리가 만약에 트럭 타고 갈 수는 없거든.
음, 그러네요. 아, 근데 지금 동호회 얘기하니까 뭐 야구 같은 거 장비도 많은데 그런 거 쉬기 되게 괜찮겠네요.
그렇죠. 근데 그럴 때, 그런 장비 실을 때 여기 하면 그게 열에 안 좋거든. 그런 것들이.
아, 그래서 송풍은 있었으면 좋겠다.
송풍이 좀 고생하셨습니다.
아닙니다. 뭐. 어쨌든 오늘 저희 시승은 이렇게.
네.
교수님께서 아쉬워하시는 거는 어차피 이렇게 막힌 차를 만들었을 거면 송풍구로 좀 해달라.
음. 그치.
그러니까 안에 있는 화물을, 그러니까 외부의 충격으로부터 보호하고 이제 실내 기온도 보호할 수 있게끔 이제 온도를 맞췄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제 교수님의 생각이신 거고.
화물이라는 개념을 자꾸 짐이나 뭐 뭔가 무생물로 자꾸 보지 말고 굉장히 고급 비싼 화물도 많다는 거.
좀 더 이제
굉장히 비싼 뭐 악기 예를 들어서 음.
그쵸, 그쵸. 그런 것도 하려면 온도가 좀 중요할 것 같다.
굉장히 중요하죠.
음, 그쵸. 사실 자, 진짜 아끼는 습도도 중요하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좀 배려했으면 좋겠다.
네.
근데 최소한 제 생각에는 이거를 그 장치를 좀 옵션으로라도 좀 개발해 주셨으면 좋겠다.
음. 네, 맞아요. 그 선택해서 이제 우리가 살 수 있게.
그 정도? 그것만 이제 좀 하면 차 승차감이나 차 보호 면에서는 괜찮은 것 같다.
음. 어, 괜찮다.
어, 승차감이랑 화물 보호는 괜찮은데 저 안에 기온 조절이 안 되는 게 아쉬우신 거고, 차를 전천후로 타시는 분들에게는, 화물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나쁘지 않고, 근데 나는 아니야, 나는 내 차 재밌는 거 하나 타고 나는 트럭 따로 탈 거야 이러면은 좀 아, 많이 아쉽다.
음. 음. 음.
아, 그렇다. 화물차로서는 아니다.
그치.
그러니까 승용차로도 아니고 화물차로도 아닌 거야. 어떻게 보면 둘 다 볼 때는, 둘 다 따로따로 보기에는 둘 다 아닌데 진짜 그냥 딱 같이 하나밖에 못 고른다 할 때는 이거밖에 없다.
큰일 났지. 음. 하면 이거다.
음, 알겠습니다.
좋네요.
네, 이게, 이게 결론이라니까.
<laughs> 아, 요렇게 하는 거구나.
이게 유튜브에 오래 하면 이렇게 된다니까.
그리고 업그레이드 하려면 수동으로 한 게 나오고 옵션으로.
아니, 보통 업그레이드 아니야.
옵션으로.
앞으로 그건 진짜 아니야. 아, 이분 나보다 더 수동 집착이 심하실 줄은 몰랐네.
아니, 원래, 원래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야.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제 끊을게요.
<laughs>
네.
그렇게 자.